편의점에서 산 두바이초콜렛.
어느 편의점에서 샀어?
지에스 이십오.
봐봐, 줘봐, 줘봐. 오, 카다이프 피스타치오 초콜릿. 이거 얼마 주고 샀죠?
오천오백 원.
오, 비싸다.
아, 아니,
근데 원래, 원래 두바이 초콜릿은 좀 더 비싸. 한번 뜯어볼까요?
네.
태유 뜯어봐. 잠깐 뜯어봐. 오, 부부부, 오. 잠깐, 보여줘.
요만한 게 오천오백 원?
우와, 잠깐, 줘봐.
이게 맞나?
오, 향이 완전 진하다. 이 노란색은 뭐지?
노란 약간 모르, 무늬야.
위에? 봐봐. 오.
무늬인 건 당연하지.
일단 어떻게 먹어볼 거야?
네. 이게 반으로 갈라지지가 않아요.
잠깐만, 지안이.
이게 너무 두꺼워가지고.
응. 맞아, 봐봐. 두께를 보여주자.
응, 봐봐요. 이게 너무나 해, 이따만 해가지고 잘라지지가 않아.
오. 오. 이거 한 며칠 먹겠는데? 잠깐. 아이고.
아, 이빨 부러질 것 같아.
어떻게 먹을 거야?
이렇게.
일단 먹어. 먹고 그걸 보여줘봐.
입이 작아서 조금밖에 못 먹어.
에이에스엠알인데? 지안이도 먹어봐. 지안이 보여줘봐. 줘봐. 어, 이게 카다이프네. 이게. 음. 이거 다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?
이게 손에 한 조각만 먹을게.
어, 한 칸?
한 칸이요.
입에 묻었는데요? 괜찮아, 먹고 닦아. 보여줘봐, 카다이프 속. 가만히 있어봐. 카다이프?
카다이프 안에.
응.
아, 이게 손에 많이 묻어.
손에 많이 묻지? 또 더워서 그래. 봐봐. 오, 지안이 벌써 이만큼 먹었어?
바삭바삭.
자, 맛이 어떻죠? 일반 초콜릿이랑 어떤 게 달라요?
초코가 진하고 바삭하고 카다이프가 맛있네요.
음, 태유는 뭐가 달라?
모르겠어요.
그냥 초콜릿이 맛있어?
이게 좀 더 맛있어요.
그래? 오, 입맛 까다로운 태유인데 합격이야? 자, 맛평가 별 다섯 개 중에 몇 개? 별? 하나, 둘, 셋.
다섯 개!
오, 또 사 먹고 싶어?
네.
오케이.
안녕. 사랑해요.
안녕.
안녕.
자, 편의점에 지금 가보세요. <laughs>